샷. 샷.
자, 오늘 소개팅 예정. 아, 아깝다.
추워요. 해가 아직 안 떴어요.
저기 지금
열심히 <laughs> 거리 측정하고 계십니다.
레이저, 레이저 측정기가 지금 마탱이가 갔다는 지금.
샷.
어우, 이야, 씨, 이야, <laughs> 이야, 근데 진짜 이거 찍었어, 찍었어.
오, 야, 나 칠래. 어, 대박, 대박.
어, 야.
어, 야.
약간 밀렸고, 밀렸다. 오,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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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<laughs> 이야, 이거 기가 막히네. 아, 좀 밀렸다. 잘 봐. 이거 좋아. 아, 이거 치워라.
기가 막힙니다.
이거 치워라. 오, 기가 막히고.
롤러코스터예요.
유일하게 지금 온.
온.
<laughs> 아이고.
자, 쭉.
아? 아우샤. 이거 왼쪽으로 가네. 오우샤. Good shot. Good shot, good shot. 밀렸다.
샷.
내려오겠다, 내려온다, 내려. 이야, 기가 막히다. <laughs> 이야, 기가 막히다, 진짜 이거. 와.
이게 미쳤네.
이야, 우드 대박에 균형. 오, 아, 아깝다. 맞네.
오, 야. <laughs> 뭐야 이게? 당구 쳤어, 당구.
<laughs>
야, 그거를 또 찍었어.
이게 뭐야? <laughs> 컬링이네, 컬링.
나이스.
컬링이야, 컬링.
오.
나이스. 야, 이거 야, 살짝 왼쪽이다.
어, 말렸어, 말렸어. 어, 나쁘지 않아.
아쉽습니다. 오늘 우드가 기가 막히는데 목이 아주 그냥.
네. 어, 어, 끝나고 끝나고 벌써
그만 좀 해주세요.
벌써 끝났어요.
막걸리야.
막걸리에요.
아쉬워.
좋네요. 날씨가 풀렸는데.
어, 후반에 날씨 괜찮았는데, 그지?
네. 오행님 파파이브.
그 스크린에서
어. 볼스피드 육십구까지 나온 거 봤습니다. 네, 기가 막혀요 아주. Good shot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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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넘어갔다, 넘어갔어. Good shot!
아, good shot.
아, 기가 막히네.
아, 아, 왼쪽 올렸다.
샷! 와. 아, 확실히 우드박.
예, 우드의 박이야, 우드박.
야, 우드 잘 맞는데 드라이버 연습해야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
<laughs> 우드박이에요. 네, 우드박이에요.
우드박이야, 우드박.
우드박.
와. 괜찮나? 어, 똑바로 갔긴 했어. 아, 밀렸다. 뭐죠, 이거는? <laughs> 어, 많이 봤어.
오! 와. 아, 예, 죄송해요. 아! 이야, 이게 안 들어갔네.
아, 이거 쓰리 퍼터네. 어, 이거 내리. <laughs> 아씨, 이거 뭐야? 오케이. <laughs> 자, 고생하셨습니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 아유, 너무 재밌습니다.
아, 고생했어, 고생했어. 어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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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재밌었습니다.